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0장, 찬송가 200장 찬양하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진흥교회 주간기도표 월요일 4월 8일 월요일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신자의 삶은 성과를 내야 하는 삶이 아니라 열매를 맺는 인생임을 알게 하시고 2024년 일어나라 함께 가자를 외치며 진흥교회 구역 모임이 천국이 되게 하소서. 이웃을 위해 기도합니다. 사회생활의 은퇴를 앞둔 이웃마다 인생의 전환점을 혼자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들과 함께 이겨내며 은퇴 후의 일상이 행복할 수 있게 하소서. 북한을 위해 기도합니다. 북한의 인권과 자유를 위해 조국교회가 함께 기도하며 국제사회의 관심과 개선 방안이 촉구되게 하시고 진흥교회가 입양하여 섬기기 원하는 평안남도 강동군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소서. 자녀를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와 부모 세대를 일깨우사 다음 세대를 향한 주님의 뜻을 발견하고 진리의 말씀과 사랑으로 하나 되어 복음에 합당한 삶의 증인으로 세워가는 일에 힘쓰게 하소서. 국가와 열방을 위해 기도합니다. 급변하는 시대 속에서 진리에 대한 무감각과 영혼의 공고함이 팽배한 조국교회 위기를 두고 주의 긍휼을 부르짖는 소리가 이곳저곳에서 들려지게 하소서. 선교와 전도를 위해 기도합니다. 수원지역대학교 CCC 순장과 순환이 항상 낮은 자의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허락하신 풍성한 은혜를 날마다 누리게 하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말씀은 신명기 23장 1절에서 마지막 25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신명기 23장 1절에서 마지막 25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한 절, 성도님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10대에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보다미아의 브돌 사람 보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지니라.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네 형제임이니라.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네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음이라. 그들의 3대 후 자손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느니라. 네가 적군을 치러 출진할 때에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갈지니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뭉솔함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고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해질 때에 목욕하고 해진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요 네 진영 밖에 변소를 마련하고 그리로 나가되 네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 때에 그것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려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고 네 진영 중에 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진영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여 네게서 불결한 것을 보지 아니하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그가 그 성읍에서 원하는 곳을 택하던 대로 너와 함께 네 가운데 거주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창기가 번 돈과 개가 든 자의 소득은 어떤 선하는 일로든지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들은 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임이라.
네가 형제에게 구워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네가 구워주면 이자를 받지도 하거니와 형제에게 구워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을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릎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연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 말고. 함께 읽겠습니다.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아멘. 오늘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우리 김혜주 박지현 집사님 가정에서 하나님께 예물 드렸습니다. 오늘 오후에 강민이 안과 검사를 갈 때 강민이 왼쪽 눈이 더 이상 축소되지 않게 붙들어 주시고 오고 가는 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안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줄 수 있도록 우리 김혜주 박지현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님의 귀한 가정에 준 기업이요, 하나님이여 화살통에 있는 귀한 하나님의 화살인 우리 사랑하는 귀한 우리 강민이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랜 시간 동안 우리 강민을 위해 기도하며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고 있사오니 그동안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지만 아픈 날에 남은 삶이 그 여생 가운데 인생 가운데에도 주님께서 개입하시고 함께 하실 줄 믿사오니 특별히 오늘 안과 검진을 갈 때에 더 이상 하나님 이 눈에 아버지 하나님 축소되는 이런 일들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모든 눈의 기능과 모든 아버지 하나님 상황들이 아버지 하나님 날로 날로 하나님 회복되어서 정말 정상으로 온전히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이 가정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오니 그 모든 기도 가운데 어느 것 하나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모든 것 가운데 주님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 가정에 임할 수 있도록 우리 강민을 통하여 더욱더 이 가정이 믿음으로 하나 되어지는 귀한 가정으로 온전히 온 가족이 하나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귀한 사랑하는 이 가정을 끝까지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하시며 주님의 놀라운 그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가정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갑자기 부재중에 계셔서 오늘 제가 설교하게 됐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제목 먼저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정결함에 대한 규정들. 신명기 23장은 특별히 세 가지로 나눠서 이 정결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가나안 땅, 또 하나님의 자녀, 오늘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어느 것을 하나님이 부정하게 여기시고 어느 것을 하나님이 기쁘게 여기시는지를 다루는 내용이 오늘 신명기 23장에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크게 세 가지 내용으로 나눌 수 있는데, 우리가 읽었던 1절부터 8절까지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에 관한 내용이고, 9절부터 14절은 진영을 거룩하게 하는 법, 15절부터 마지막 절인 25절까지는 기타 규정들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 등장하는 여호와의 총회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모인 하나님의 백성을 의미하는 단어로 예배나 입법, 사법상의 목적을 위한 모임입니다. 한 예를 들면 오늘 우리가 이 자리 새벽에 하나님을 예배하기 이 자리에 모였잖아요. 이것을 한 예로 들면 바로 여호와의 총회, 하나님 앞에 나오는 모임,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을 관하여 1절부터 8절까지는 그 모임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의 자격에 대한 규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여기 보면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당시 이방인의 종교 예식을 쫓아 거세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인 여호와의 총회에 참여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몸을 훼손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의 생명, 생산력의 은혜를 그들이 거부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몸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아울러 몸은 우리의 영혼의 옷이다 라는 이런 표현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영혼을 담은 그릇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기에 소중히 여겨야 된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 성경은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령의 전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우리의 몸을 귀중하게 여기고 잘 돌보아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의 몸은 우리의 것이 아닌 거예요. 우리의 몸은 하나님이 임하시는, 성령이 임하시는 하나님의 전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라고 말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전이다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또 이렇게 말합니다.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10대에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여기에서 사생자는 17절과 18절에 언급되어 있는 이스라엘인으로서 가나안의 신전의 창기가 되어 낳은 아이 또는 이방 종교를 믿는 사람들과 결혼을 통해서 얻게 되는 그런 다음 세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곧 이방 종교에게 노출된 상태에 생겨난 2세를 뜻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아이는 총회의 회원이 되지 못하는데 자손이 10대에 이르기까지도 총회의 회원이 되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10대 후에 가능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10대 후까지도 결코 들어올 수 없다라는 겁니다. 10대까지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이후에도 들어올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혼합신앙을 지닌 사람을 용인하지 않으십니다. 혼탁한 신앙이 유입될 경우에 하나님이 세우신 이 거룩한 공동체가, 이스라엘 공동체가 무너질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것을 용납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한 분만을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섬기는 사람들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에게 그 어떤 것을 예수님을 대체하여 대신하여 둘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과 하나님, 물질과 하나님, 그 어떤 것도 겸하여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섬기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교회는 그런 동일한 고백과 신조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교회 공동체의 신앙을 흐트리게 하는 요소들을 사전에 잘 차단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너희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라고 말합니까? 왜 너희는 거룩하게 주님의 날, 주일을 지키라고 말할까요? 왜 이웃을 사랑하며 왜 너는 너희 자신을 가운데 살아갈 때에 나 외에 더 사랑하는 것을 두지 말라고 말할까요? 왜 하나님은 삶의 11조를 구별하고 하고 왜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 11조를 구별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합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만을 위한 것입니다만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를 위해서기도 해요. 우리 연결해서 3절과 4절 말씀도 보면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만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포타미아의 브올 사람 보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 역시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암몬 사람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광야의 길을 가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았던 죄를 범했던 사람이에요. 모압 사람들의 죄는 무엇입니까? 거기에 한술 더 떠서 고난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한 죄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저주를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천대하거나 저주하는 사람들을 결코 등한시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에 대한 책임을 반드시 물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홀대 가운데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핍박 가운데에서도 인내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7절도 보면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네 형제임이니라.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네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음이니라. 하나님께서 에돔 사람과 애굽 사람은 3대 후에, 3대가 지난 후에 그 후에 자손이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는 것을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의외죠. 하나님이 어떻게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완전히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만드시고 오히려 그러지 못할 것 같은 에돔 사람과 애굽 사람은 3대 이후에 들어오게 만들었냐 이겁니다. 에돔 사람은 형제에게, 그리고 애굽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땅 이집트에서 나그네로 살며 신세를 졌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이것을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던 에돔 족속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기억하시고 그들을 3대 이후에는 바로 이 총회에 들어올 수 있도록 허락하셨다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애굽 사람들이 당신의 백성들에게 베푼 친절을 잊지 아니하고 그들을 기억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친절을 베푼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의 친절 또한 반드시 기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웃들에게 관대함을 베풀어야 할 이유가 또 여기 있다는 거예요. 우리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했던 그들에게 관대를 베풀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며 우리의 것을 나누며 함께 우리의 것을 그들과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9절에서 14절은 무엇입니까? 진영을 거룩하게 하는 법에 관한 내용으로 특히 전쟁에 나갔을 때에 너희가 주의할 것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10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몽설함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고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여기에서 몽설이라는 것은 몽정을 의미하는 것인데 몽정을 부정하다고 한 이유는 육적인 생각의 결과로 빚어지는 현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은 적군과 대치하고 있는 상황을 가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울러 14절 말씀처럼 진영 내에는 하나님의 행하신 곳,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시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전쟁에 집중해야 될 때에 본능적인 욕구에 빠져 있는 것은 신앙적인 면에서 부적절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너희는 진영 밖에 나갔다가 저녁 될 쯤에 들어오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늘 영적인 전쟁터에 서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단 마귀가 언제 어떤 모습으로 유혹하며 공격해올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게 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육신의 정욕은 그런 유리의 눈을 가려서 하나님에 대해 무감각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영적인 경계심을 허물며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그리고는 사탄의 바람인 욕망을 쫓게 만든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우리의 내면을 늘 정화시켜 나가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어야 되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늘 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늘 말씀을 들으며 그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예배 자리에 나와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말씀 가운데에서 말씀을 가까이 하며 늘 내 삶에 그것을 묵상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영적인 경계심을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12절과 13절 말씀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진영 밖에 변소를 마련하고 그리고 나가되 네 기구에 작은 삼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 때에 그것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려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한편으로 변소는 진영 밖에 위치해야만 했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의 청결을 위한 것도 있었지만 앞서 언급해드렸던 것처럼 진 안에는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셨기 때문에 이런 규율을 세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정결한 신앙생활은 늘 하나님 앞에서의 삶임을 인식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진영 안에서 그것을 만드나 밖에 만드나 그게 무슨 이유가 있는가? 도대체 하나님은 이런 정말 어떻게 보면 별것도 아닌 것 같은 이런 것까지도 아주 철저하게 왜 구별하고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한 가지의 비유로 든다면 우리가 정결한 신앙생활을 할 때 늘 하나님 앞에서의 삶임을 인식하는 것. 코람데오 신앙이 바로 그런 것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이기 때문에 더욱더 죄를 범할 수 없고, 하나님 앞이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가 그것을 보든 보지 않든 우리는 더욱더 정결하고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삶의 경계가 명확해지기 때문이에요. 코람데오의 정신을 잃는 순간에 인간적인 편의로 하나님의 거룩성을 침해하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이제 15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기타 규정들입니다. 본문 15절부터 16절까지는 도망쳐 나온 노예에 관한 내용으로 그들을 배척하지 말고 공동체 내에 품어주는 관대함을 보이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기록하고 있고, 17절에서 18절까지는 성전의 창기, 몸을 팔아서 하는 그들을 금하는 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일을 해서도 안 되지만 대가로 번 돈을 바치는 것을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것을 받지 않으시겠다는 내용을 기록하는 겁니다. 그리고 19절부터 20절까지는 이자와 관련된 부분으로 형제에게 이자를 받는 것을 금하되 타국인에는 그 이자를 받는 것을 허용한다라는 말씀이에요. 동족 이스라엘에게만 특혜를 베푸라는 의미가 아니라 타국인들까지도 적용하는 법을 형제에게는 적용하지 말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 형제에게 돈을 꾸어주었을 때 그것에 대하여 그 원금은 받되 이자는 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한 21절부터 23절까지는 서원하는 과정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는데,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반드시 행하라는 말씀을, 그 말씀에 대해 책임을 지라는 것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이 자리에 저희 모두는 여호와의 총회 곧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거룩한 백성에 포함될 수 없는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런 우리를 십자가에 달려 저희를 죄 대신 가운데에 그 죄를 대신 담당해 주신 주님의 사랑에 힘입어 성도의 대리에 합류하는 은혜를 입도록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매 순간 우리 안에 임재하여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구별된 삶을 드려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타인을 향해 자비를 베풀며 불의한 방법으로 이익을 취하지 않으며 신중한 언행과 방종으로 치닫지 않는 자유함, 이러한 삶의 모습들이 바로 주님을 향해 확실하게 돌아선 주님의 백성의 증표요, 주님 안에서 죄의 속박으로부터 해방된 그리스도인들의 참된 모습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며 오늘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실천하며 나아가심으로 주님 안에서 합당한 회개의 열매를 맺어가며 참 자유함을 만끽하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인 되었던 우리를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여호와의 총회에 참여할 수 있는 성도들로 삼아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여전히 육체의 정욕 가운데 살아가며 하나님의 백성다운 품위를 잘 지켜나가지 못하는 저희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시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베푸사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정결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통해 하나님의 앞에서의 거룩을 회복하게 해주심으로 자비를 베풀며 말에 대한 책임을 지며 방종하지 않은 신실한 삶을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목숨을 통해 더 나아가 주님 안에서 참자유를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에도 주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와 사랑으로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4월 10일은 제22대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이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긍휼히 여겨주셔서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속에서 국민 모두가 투명한 투표를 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대한민국이 더 나아가 주님 안에 참자유를 누리게 되는 그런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선거를 통하여서 정말 위기를 기회로 삼게 하여 주시고 모든 과정에 이 나라, 이 국가를 통치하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어떤 위정자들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고 인정하며 온 국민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런 대한민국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가운데 함께하여 주실 우리 주님을 기대하오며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고 우리를 그렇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